선생님들 오셨나? 이게 그럼 내 차로 가. 응.
석교 일, 이 그 회관은 이천일 년도에 건립되었습니다. 그리고 노인복지회관을 현판을 달고 지내왔고, 이천십오 년에 이제 시에서 권유하는 경로당으로 바뀌어졌습니다. 저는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제육 대 회장으로 취임했고요. 현재 그 회원은 사십 명입니다. 그리고 우리 동네는 보시다시피 골목길이나 모든 게 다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산수가 수려해서 다른 지방 사람들이 오기를 원하는 곳이에요. 누구나 다 올 수 있기를 바라고 저희들 오면 환영합니다. 지금은 그 봉지 싸기 하는 때입니다.
아, 지금 봉지 싸기를 왜 할까요?
싸기를 하면은 병충해를 첫째 그 예방되고 또 그 색깔도 잘 나고 맛이 더 좋고 당도가 오릅니다.
네. 네. 아, 예.
그래서 봉지를 싸는 거예요.
아.
노란 봉지가 쌓여있는 터널이 있는데요. 저게 무슨 터널인지 궁금하네요.
예, 그거는 그 옛날에 순흥 복숭아는 재래식으로 했었는데 지금 이제 제 최신형으로 이게 Y자형으로 지금 돼 있는 거거든요. Y자형이 이제 좋은 게 뭐냐면은 저 첫째 빛이 잘 들어간다. 둘째 그 통풍이 잘 된다. 또 이 지역에는 다른 데와 달라가지고 일교차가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과육이 단단해서 순흥 복숭아는 꿀, 꿀 복숭아라고 지금 전국에 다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.
<laughs>
이, 이게 전부 그, 저, 저, 일 차 그 적과를 다 했는 거거든요. 당직을 지어서 했는 거고, 지금 이건 현재 봉지를 싸는 거예요. 그리고 봉지를 안 싸면 벌레 때문에 수확을 잘 못해요.
음.
그래가지고 하는 거거든요.
아, 저기 지금 보면 알이 지금 조그맣게 있는데요. 이게 언제쯤이면 먹을 수 있을까요?
이, 요게 지금 알이 조그만한데, 이게 오월, 오, 유월, 유월 달에 제일 많이 커요. 유월, 칠월 커가지고, 이제 팔월 달 되면은 이게 봉지가 이게 꽉꽉 차가지고 막 터집니다. 커가지고. 그때 이제 수확을 하는 거예요.
지금 이 복숭아는 품종이 어떻게 되나요?
이게 뭐, 그 당금도란가, 당금도죠, 당금도.
아.
당금도 황도예요, 황도.
황도. 어우.
아, 순흥 복숭아가 유명하죠.
지금 그래가지고, 저, 전부 서울, 대구, 부산에 전부 그 주문을 해요. 여기 복숭아가 좋다고 그래가지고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영주시 노인회 행복도우미 조현희라고 합니다. 예, 오늘 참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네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.
어, 복숭아가 여기 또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복숭아에 대해 자랑이나 뭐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네, 여기는 옛날에부터 사과 그거 사과 농사를 지었어요.
예.
기후 변화로 인해 갖고 이제 순흥 석교 순흥이 복숭아 산지가 되어 버린 거예요.
예. 예.
그래서 저들도 귀촌한 지 한 오 년 됐는데 여기 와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작물을 하다 보니까 다 뭐 손도 많이 가고 이러니까 주위의 사람들이 차라리 복숭아 나무를 심어보라 그러더라고.
예. 예. 예.
그래서 지금 처음 와서 복숭아 나무를 심, 심은 지 지금 오 년이 된 거예요.
예. 어, 좀 힘드시겠다, 그죠?
지- 이거 지금 이거 싸지만은 덥고 이렇지만 저 밝은 하늘에 이 과일 익어가는 모습을 보면은 제 마음이 힐링돼요.
예. 예. 예, 아이고, 오늘 안 그래도
전국에 계신 모든 사람들 순흥 복숭아 많이 팔아주세요. 열심히 농사 짓게요.
코로나 바이러스 통해서 모이지를 전혀 안 모이고 있어요. 안 모이고 있고 노인들이 참 갈 데도 없고 지금 답답한 그것인데 한두 사람이 마스크만 착용하고 바깥에서 멀리 멀리 떨어져 앉아서 그냥 대화도 나누고 이래 지내는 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언제나 이거 그 저거 문을 열 수가 있는지.
경로당 폐쇄되기 전에는 어떻게 지내셨어요?
경로당 폐쇄되기 전에는 참 이웃 간에 서로 모여서 식사도 하고 참 재미있게 잘 놀았었는데 갑자기 이러고 보니까 우리는 갈 곳도 없고 모일 수도 없고 또 노인들이 대화를 모여야 대화를 하는데 대화가 안 되니까 서로 다 막 집에서 어려 참 힘든 삶을 살죠.
아이고 언제나 이 경로당 문을 여노 하고 이웃도 놀고 밥도 해먹고 재미있었는데 한창 재미있으라 그랬는데 그만
문 병이 없어져야 문을 열어.
갑자기.
갑자기 이런 일이 닥쳐가지고야.
그렇죠.
너무너무 곤란해. 아이고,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래 지금.
어르신, 참, 여기 석교 일리가 너무 좋은데요. 혹시나 시집 오셔서 뭐 이렇게 재미있게 저 재미있는 이야기라든지 그런 거 좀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?
예, 여기 풍기서 여기 와서 스무 살 먹어가지고 여기서 하거든요.
네.
근데 이 동네는 참 재밌어요. 젊을 때부터 저 모두 다 같이 살았는데 재밌게 잘 살았는데 또 이것도 그 경로당 직원을 뭐 해가지고 또 잘 재밌게 뭐 해먹고 노는 또 이래가지고
세수사그 삼십육 년 동안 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우리 아들 학교 손을 몇 명이 시켜줬는데 이래요. 진짜야. 물건 안 팔아주면 그 어디서 돈이 나오니까. 그래가지고 우리 아들 학교 다 시켰어.
할머니들이 뭐 하시면서 재미있게 사실까요?
우리 뭐 이래 뭐 해다 쑥도 뜯어도 좀 먹고 아니 뭐 뭐 해서 얘기도 하고 또 희지고 옷은 그전에 여기서 해먹.
전에 매로 윷도 놀고 뭐 화투도 치고 밥도 해먹고 재밌게 하루 종일 해가 너무 짜, 짜, 짜르더라고요. 얼마나 재미있었는데 그만 이래가지고. 알겠다. 아, 이걸, 이걸 이 땅에 쥐어야 되는가?
예, 요래 한 손에 쥐고 하셔야 돼요. 더 길게 해드릴까요? 이 치매에도 좋아요. 손 이래 움직이고 하면은요, 치매도 좀 예방도 되고 참 좋아요. 손을 많이 움직여줘야 되거든요.
이 개똥이 잘랐네.
몇 년간 더 늦게 한 이 년은 살아야 돼. 이게 색깔 뜬 거 합니다.
아유, 욕심이 많.
예, 색깔 때문에 하셔봐요. 이거 만드신 소감이 어때요?
좋습니다.
앞으로 이런 일이 종종 있으면 좋습니다.
예, 감사드립니다. 오늘 고생하셨어요.
우리가 고생할게 돼.
아이.